네네, 그때쯤 되면 진짜 체력이 좋아지겠죠. 지금 너무 힘들어서 그렇지. 자, 볼게요.
네.
원래는요, 니네가 알고 있는 코사인 법칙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만 할게요. 코사인 법칙은요, 이렇게 될 겁니다. 이렇게 되죠.
네.
사실 얘는요, 코사인 원래요. 원래 이름 명칭이 바뀌었어요. 제2 법칙이에요. 원래가. 그럼 코사인 제1 법칙이 있겠죠.
네.
코사인 제1 법칙이라는 건, 오케이?
네.
지금은 저 코사인 제2 법칙으로 다 통합이 돼버렸지만 코사인 제1 법칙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걔는 원래 어떤 놈이었는지를 한번 봅시다. 그거에 대한 기본기는 누구냐면 이런 겁니다. 보세요. 여기 세타, 여기가 A면 잘 봐요.
네.
우리 얘 뭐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?
코사인.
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.
네.
네.
오케이? 이건 기본 개념입니다. 이해했어요?
네.
네.
자, 여기 보세요.
네.
지금부터 놓치지 마시고 잘 보세요.
네.
이 대응변에 이렇게 A, B, C, small A, B, C 잡아주는 거 아십니까?
네. 소문자.
이거 아세요?
네.
오케이, 갑니다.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려긋죠.
네.
이 A라는 변을 표현하는 방법은 여기가 얼마죠? C 코사인 B, B, 각 B 더하기
코사인 세타. 죄송해요.
B
B
B
코사인 C.
코사인 이거예요.
코사인 C.
네.
B는요? 여기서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리고 있잖아요.
네.
그럼 이만큼의 변을 어떻게 표현하죠?
A
C,
A
코사인
아, A
A A 코사인 C.
A 코사인 C.
됐나요?
네.
C 코사인 A.
여기는요?
C 코사인 A.
C 코사인 A죠. C는요? 내려긋죠?
네. <laughs>
A 코사인 B입니다.
네. A 코사인
알라고. B 코사인 A.
플러스 B 코사인 A죠.
B. 네.
이걸 연재 너는 정사영이라는 이름으로 기하에서 배울 거예요. 알겠어요?
정상.
이건 정사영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나옵니다.
고구려 정상.
얘는요.
고구려 정상.
얘 봐봐요.
제가
양변에 A를 곱해봐요.
신라 제가 네.
됐어요?
네.
여기 양변에 B를 곱해보세요.
네.
여기 양변에 C를 곱해보세요.
똑같네.
이렇게 생기죠.
네.
A제곱이라는 놈은 B제곱, C제곱을 해보시죠. 얼마나 나오죠? B제곱은?
그
A제곱은 AC 코사인 B 플러스 AB 코사인 C인데 B제곱은 얼마죠?
B 코사인 C. B A 코사인 C 플러스 B C.
AB 코사인 C 플러스 BC 코사인 A, 그 다음에 이거 순서 바꿀게요.
C A C A C B 코사인
B C A C B C A 코사인
BC, AC 알죠? BC 코사인 A 플러스
A C
에이.
얼마예요?
<laughs> AC 코사인 B.
AC 뭐 잘못된 것 같은데 그러면?
어?
CB 코사인
조졌다.
AC 코사인 B죠?
B. 네.
잘 봐요. A제곱에 얘 있죠?
네.
얘 있죠?
네.
여기 B제곱 플러스 C제곱에도 얘 있죠?
네.
이거 지금 둘이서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?
네.
이렇게 나타나는 거죠?
아우, 대응되네요.
얘 두 개가 쓰잘데기 없이 더 나오죠?
네.
그걸 빼준 거예요.
아, 저 관계 더해서 빼서.
휴. 같구나.
됐습니까?
아니 이거 그 네이버에 쳐서 나무위키에서 코사인 법칙 보고 있는데 갑자기 얘가 이런 게 있는 거예요.
네.
배운 적이 없는데.
쟤를 왼쪽을 코사인 제1법칙, 오른쪽을 코사인 제2법칙, 지금은 코사인 제2법칙만 코사인 법칙이라고 써요.
그래서
코사인 제1법칙은요, 너는 정사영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배울 겁니다.
저 쌤한테 속은 줄 알았어요. 어? 코사인.